유서님께 드리는 신상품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서님 요즘 인싸템 요거 아세요? 라네즈에서 나온?
완전 쓰고 싶었어요.
뭐게요 이름이?
네오 쿠션.
정답 딩동댕.
이거 진짜 쓰고 싶었어요. 온라인에서 완전 완판돼가지고. 헉, 장난 아니다. 완전 고마워요.
너무 예쁘죠? 한번 열어보세요.
오, 저 옷이랑 일부러 맞춰 입은 거 아니에요.
헉, 완전 오늘 세트.
<laughs> 사실 맞춰 입었어요. <laughs> 케이스 완전 예뻐. 헉, 대박. 진짜 너무 예쁘다.
자, 케이스에서 느껴지는 게 뭐 어떤 느낌 없으세요?
근데 보통 근데 그 쿠션 뒤에 그 호수랑 제품명이랑 뭐 어쩌고저쩌고 막 되게 많이 쓰여있는 스티커가 딱 진짜 꼴보기 싫게 들어있는데 얘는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깔끔해요. 헉, 대박.
약간 에어팟 같지 않아요?
그리고 로고도 이렇게 그냥 파여있어. 잘 안 보여. 완전 깔끔해요. 완전 대박이야. 쿠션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좋다.
아, 역시 보는 눈이 있어요. 이 디자이너가 마이크로소프트, 나이키, 무인양품 등에서 전자제품 총괄 디자이너로 근무한 유영규 혹시 디자이너 아세요?
몰라요. <laughs>
아, 네오쿠션 단상자부터 제품 디자인까지 총괄을 해가지고 깔끔하죠.
보고 읽으시는 거죠?
네.
<laughs> 완전 티다. <laughs> 나이키랑 삼성 디자인하신 누구라고요?
나이키, 무인양품, 마이크로소프트, 유영규 디자이너.
무인양품. 무인양품 맞아. 엄청 깔끔해. 유영규 디자이너분이 만드셨다고 진짜 깔끔하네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안에 열어볼게요.
뭐가 연상이 되지 않아요? 딱 케이스 보면?
그거 아이팟!
오, 딩동댕!
아이팟 케이스!
오, 이거랑 너무
그러면 제품 한번 제가 뚜껑을 열어서 짜라라라라. 심지어 이 버튼까지도 진짜 깔끔해. 따라라라라. 너무 예쁘다. 퍼프 진짜 예뻐요. 퍼프 색깔 대박이에요. 근데 퍼프가 특이해요. 일반 쿠션 퍼프랑 좀 달라요.
그쵸?
이 퍼프는 왜 구멍이 나 있어요?
에어포켓 퍼프라고 혹시 아세요?
몰라요.
처음 들어보셨죠?
모르니까. 네.
그게 약간 칼집 있는 것처럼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잖아요.
우와, 진짜 특이하다. 진짜. 칼집이 이렇게 보이죠?
거기에 이제 담지를 좀 여러 겹으로 꽉 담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 남김없이 전달해가지고 대부분 쿠션 바르면 제일 불편했던 게 뭐예요?
엄청 많이 두드려요.
정답. 근데 얘는 여러 번 바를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완벽하게 슬림 커버를 도와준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에어 포켓 퍼프. 그래서 조금만 찍어도 완벽하게 남김없이 깨끗하게 발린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지금 유서님이 쓰고 있는 호수는 뭐예요?
완전 예뻐요. 저는 21호. 근데 얘는 21N이네요.
네.
N은 뭐예요?
N은 뉴트럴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C는 쿨 톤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로 나와요. 그래서 N은 뉴트럴, 그 다음에 C라고 되어 있는 건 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C라고 써요. 어려운 말 하지 말고 그냥 깔끔하게 <laughs> 설명해줘요. N은 어떤 피부, C는 어떤 피부.
지지지지지지지지. 우와! 우와, 엄청 여기 안에도 구멍이 막 꽁꽁꽁꽁 뚫려 있어요. 내 모공같이 <laughs> 꽁꽁꽁꽁 뚫려 있어요. 자, 찍어서 한번 사용해보기 전에 여기 리필이 좀 특이하긴 하거든요. 여기 보면 제거 시 반시계 방향, 체결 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딸깍하면 리필을 이렇게 돌려서 끼우는 형태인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죠. 오, 사용도 되게 간편하고 여기 뒤에 보니까 보통 쿠션 뒤에 붙어있는 되게 꼴보기 싫은 스티커가 여기 리필 뒤에 이렇게 붙어있어요. 이거 진짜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스 자체가 리필을 빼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헉, 이거 자체로 액세서리 케이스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귀걸이 있으세요?
네, 있어요.
귀걸이 좀 줘봐요.
네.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액세서리 끼워서 오, 너무 예쁘다. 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다시 끼워서 피부에 제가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커버가 엄청 잘 된다고 하는데 제가 에어포켓 퍼프여서 조금만 찍어도 된다 그랬어요.
자, 커버만 잘 되는 것뿐만 아니라 맞아요.
조금만 찍어가지고 제가 여기 기미가 있거든요. 이거 가려주면 대박이야.
오.
부끄러우니까. 그리고 얘의 특징은 SPF가 40이에요. 40이고 PA 플러스가 2개. 그래가지고 자외선 A, B를 다 차단을 해주는 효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블루 라이트 차단 테스트 완료가 써 있어요. 이건 뭐예요?
블루 라이트가 왜 대부분 핸드폰 요즘 많이 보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빛에 의해서도 노화가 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우리 핸드폰 기능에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이 있는데.
그래도 또 한 번 차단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돼요.
<laughs> 그래도 또 있으니까 이중으로 차단하면 더 좋겠죠?
그렇죠. 그리고 물과 땀에 강한 sweat proof 기능도 있습니다.
물. <laughs> 얼굴에 한번 물을 끼얹어 볼까?
한번 해줄까요?
<laughs>
땀 여름에 많이 나니까 그때 덧바르면 딱 좋겠다.
오, 좋겠다.
마치 기름을 먹는 기름종이처럼 물을 싹 빨아들여서 뽀송뽀송하게 유지가 돼요.
저 기름종이 바르면 얼굴 되게 건조해져요. 기름종이 절대 쓰지 마세요. 네오쿠션 쓰세요. 끝! <laughs>